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총명한 멘토 설춘환 교수입니다. 오늘은 아파트 임대차 계약 맺고 나서 이후에 증액 계약을 할 때 증액 계약서를 어떻게 작성을 해야 될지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임대인하고 임차인하고 여러분들이 임대인, 제가 임차인, 아파트 임대차 계약을 맺고 나서 이후에 처음에는 보증금 이억 원의 임대차 계약을 맺었어요. 그리고 이 년 동안 임대차를 유지했다. 이 년이 끝날 때쯤 여러분들, 즉 임대인이 저 임차인한테 야, 보증금을 오천만 원 증액했으면 좋겠다. 동의하냐? 안 하면 나가고 동의한다면 증액계약서를 맺고 계속해서 점유 사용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저도 동의하지 않는다면 그냥 나가면 되겠습니다만, 그래, 오천만 원 주고라도 주위 시세에 비하면 뭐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동의하는 거죠, 여러분. 그랬을 때 임대차 계약서는 어떻게 작성할까? 여러분, 저희가 처음에 이렇게 이억짜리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했죠? 그러면 그때 처음에 들어올 때 여러분 우리 뭐 하죠? 임차인들은 점유와 전입신고 하게 되죠. 더불어서 반드시 이 이억 원짜리 임대차 계약서 원본에 확정일자를 받습니다. 점유와 전입신고를 하면 대항력이 생기고 거기다가 확정일자를 받으면 우선변제권이 생긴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억짜리 임대차 계약서 있었고 오천만 원 증액하니까 오천만 원을 이렇게 기재하고 요렇게 같이 한번 작성을 해서 해놓으면 어떨까? 물론 이제 기존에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았죠. 예, 이억짜리 확정일자 받았고 오천만 원 증액하면서 별도로 확정일자를 또 추가로 받으면서 이렇게 계약서를 작성했던 분들이 있습니다. 통상 이렇게 간인해서 이렇게 같이 붙여서 계약을 하는 분들이 있었다. 그러나 서울시와 법무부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법무부와 서울시가 권고하는 내용은 약간 다르다. 어떻게 다르냐? 자, 이억짜리에 오천만 원, 요렇게 이억 오천만 원짜리 쓰지 말고 이억 오천만 원짜리 계약서를 별도로 작성하라고 하는 겁니다. 단 이때 이억 원짜리 계약서를 분실하시면 안 됩니다. 요거 반드시 확정일자 받은 거 잘 보관하시고 이후에 별도로 오천만 원 증액한 이억 오천만 원짜리 계약서를 별도로 작성하시고 여기에다가는 추가로 뭘 해야 된다? 확정일자를 받아야 한다. 그렇다면 어, 최초의 이억 원짜리 점유와 전입신고 확정일자 받은 것에 대한 어, 우선 변제권이 있는 거고, 이후에 이억 오천만 원, 오천만 원짜리 증액된 것은 추가로 확정일자를 받았을 때 오천만 원에 대한 우선 변제권이 생긴다라고 하는 점 우리 구독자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합니다. 우리가 아파트 같은 경우 보증금을 올리는 증액계약을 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증액계약서를 작성해야 될까? 자, 원래는 이억짜리 임대차 계약서 확정일자 받고 이 년 끝났더니 오천만 원 더 어, 올렸으면 좋겠다, 보증금을. 오케이. 그러면 원래 이억짜리에다가 오천만 원 해서 별도로 서류를 꾸미지 말고, 자, 이억 원짜리 기존에 잘 보관하고 있고 모든 금액이 증액된 이억 오천만 원짜리 계약서를 별도로 작성하라고 하는 점. 역시 보증금이 증액돼서 계약서를 다시 쓸 때 확정일자는 또다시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점. 기존의 이억 원짜리에 대한 우선 변제권은 기존의 임대차 계약서 확정일자 때 생길 것 같고요. 이후에 어, 추가로 오천만 원 증액한 금액에 대한 우선 변제권은 아까 새롭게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어, 새롭게 확정일자를 받았을 때 어, 추가로 오천만 원에 대한 우선 변제권이 생긴다라고 하는 점 우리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 임차인에게는 임대차 보증금만큼 중요한 것이 별로 없다라고 하는 점, 우리가 임차해서 들어가면 항상 점유, 이사하고 반드시 전입신고 제대로 꼭 하고 확정일자를 꼭 받는다라고 하는 점, 더불어서 어, 확정일자는 주민센터나 뭐 동사무소, 공증사무실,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에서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잃지 않는 것은 더더욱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십일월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무궁한 건승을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설춘환 캠퍼스!